안녕하십니까. 농기과학교실의 대표 강사 이재희입니다. 오늘은 열한 번째 증명으로 삼각형의 내각과 대변 사이에 있는 관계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증명할 명제의 내용은 지난 시간에 증명한 명제의 역명제입니다. 임의의 삼각형에서 한 내각의 크기가 다른 내각의 크기보다 크면 큰 내각의 대변의 길이가 작은 내각의 대변의 길이보다 크다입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삼각형에서 변과 대각 또는 각과 대변 사이에는 양의 상관관계가 있는데 상관 정도는 각에 대한 사인 함수값이 됩니다. 이런 관계는 사인 법칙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인 법칙에 대해서는 다음에 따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필요하면 권장 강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증명할 명제에 새로운 용어가 없으므로 바로 증명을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처럼 삼각형 에이비씨가 주어져 있습니다. 변의 표기도, 표기도 정해진 규칙에 따라 대각의 소문자로 표시하였습니다. 증명할 내용이 각각 변의 관계인데 지금까지 변과 각 사이의 크기가 같은 것은 합동을 이용하여 해결하였지만 이번에는 대소를 증명하여야 하므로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변을 주고 각을 비교하, 비교하는 증명이었으므로 기본적으로 변과 각 사이의 관계를 비교하는 합동을 이용하면서 대소 비교 논리 법칙인 전체가 부분보다 크다는 것을 이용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번 증명은 각과 변의 관계인 것은 같지만 증명 내용이 너무나 명확하므로 간접 증명법으로 증명해 보겠습니다. 증명하여야 할 내용은 변 A가 변 B보다 크다는 것을 보이면 됩니다. 먼저 크다는 결론을 부정하면 크지 않다가 되므로 같은 경우와 작은 경우가 있습니다. 부정의 경우가 한 가지가 아닌 경우는 모든 경우에 대해 따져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먼저 변 A와 변 B가 같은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부정에 의해 각 A와 각 B가 같으면 삼각형 에이비씨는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그런데 등변에 대한 두 밑각 A와 B의 크기가 같아집니다. 이것은 가정명제인 두 각이 다르다는 명제와 모순되지요. 따라서 대우증명법에 따라 결론 명제가 참이 되고 두 변의 길이가 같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변 A와 변 B보다 작은 경우입니다.
먼저 변 A가 변 B보다 작으면 각 A와 각 B보다 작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시간에 증명한 증명 십에 의해 각의 크기는 변의 크기와 양의 상관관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각 A가 각 B보다 크다는 가정명제와 모순되므로 변 A가 변 B보다 작다는 명제는 거짓이 됩니다. 그러므로 일 번과 이 번에 의해 변 A는 변 B보다 크다가 참이 되므로 증명을 마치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핵심 내용을 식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가정은 각 A와 각, 각 A가 각 B보다 크다이고 증명할 내용은 변 A가 변 B보다 크다입니다. 먼저 결론을 부정하면 변 A와 변 부정하여서 변 A와 변 B가 같은 경우입니다. 그러면 밑각인 각 A와 각 B가 같아지므로 가정과 모순되어 변의 길이가 같다는 것이 거짓이 됩니다. 두 번째는 변 A가 변 B보다 작은 경우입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증명한 증명 십 번에 의해서 각 A가 각 B보다 작아지는데 양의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이죠. 이것도 가정과 모순됩니다. 따라서 변 A가 변 B보다 작다는 것도 거짓이 됩니다. 따라서 변 A가 변 B보다 크다가 참이 되고 증명을 마치게 됩니다. 이해가 되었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삼각형 에이에스에이 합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